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07학년도 고3 수능 나형 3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정사각 행렬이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 여러분 D라고 쓰면 읽긴 할 건데 원래는 이제 정확한 명칭은 determinant. 그래서 이걸 우리는 행렬식이라고 부릅니다. 나중에 뭐 이제 이 행렬 행정식이라든지 이게 지금 이제 역행렬, 네, A 인버스가 존재한다 안 한다 이제 그런 건데 역행렬은 지금 우리 여기 행렬에는 없으니까. 네, 역행렬 없어요. 네, 그래서 근데 원래 존재하는 식이야. 하지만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를 몰라도 돼. 그냥 얘가 말하는 게 뭔지만 알면 돼. 그러니까 이 D를, 이 determinant X를 행렬 X가 딱 구했을 때 AD 마이너스 와우, 자, AD 마이너스 BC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다는 거야, 이 문제에서. 근데 실제로도 저렇게 써요, 사실은. 그러면 A라는 행렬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거는 A 제곱을 구한 다음에 그거의 determinant. 그럼 띵띵 한 거지. 또 OA의 determinant 띵띵 서로 같아졌다. 그럼 P 구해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그냥 우리는 뭐 일단 A 제곱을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1, 1, 0, P 1, 1, 0, P A 제곱 먼저 구해. 빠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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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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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1 플러스 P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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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0에는 0, P0은 5 마치지 않고 0 1, 1, P, P 그래서 P 제곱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무엇이냐? A 제곱의 determinant는 이 방향으로 곱한 거에서 여기로 곱한 놈을 빼라. 뭐 쓸 것도 없죠, 근데. 이게 된 거고. 자, determinant OA라는 것은 일단 OA의 행렬을 쓰는 거야. OA는 곱하기 5를 때리는 거니까 5, 5, 0, 5P. 그러면 OA에 대한 determinant는 이렇게가 되는 거니까 25P에서 뭘 빼주는 거야? 네, 5, 0은 0. 이걸 빼주는 거죠. 그럼 바로 이 두 놈이 서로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즉 P제곱이랑 왜 글자가 있다고요, 이거? 25P가 같아진다. 그럼 이 놈을 넘겨주게 되면 이제 P 값은 얼마? 0 또는 네, 25. 네, 이렇게 구해지게 된다는 거. 보통 이제 P가 0이 되면 사실은 0, 0이 돼가지고 근데 우리가 보통 그래서 저렇게 이 AD-BC가 0이 되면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이런 걸 예전에는 이제 했었는데 지금 교육과정에는 없어요. 그냥 행렬 간단한 것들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어떻게 어렵게 만들어낼지 좀 사실 궁금하기도 하다. 기본적으로 역행렬이라든지 영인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와야지 이제. 그런데 아, 혼잣말 했어, 혼잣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조건, 아, 문제에서 이런 약속이구나, 이 행렬에 대해서 이렇게 계산하자는구나, 그럼 이 행렬에 대해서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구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